애널리스트입니다. 국내 주요 브리핑 마감 시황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후 핵심 테마와 이슈는 엔비디아 어닝 서프라이즈의 반도체 장비, 재료, 부품, 시스템 반도체, 반도체 대표주, 에이치비엠, on-device 에이아이, 씨엑스엘 등 반도체 관련 테마가 긍정적이었습니다. 삼성전자 에이아이 두뇌 차세대 칩 개발 기대감 지속에 neuromorphic 반도체 테마가 긍정적이었습니다. 수출입은행법 개정안 국회 소위 통과 소식에 방위산업, 전쟁 및 테러 테마가 긍정적이었습니다. 오늘의 투자 핵심 포인트입니다. 금일 증시는 엔비디아 호실적 등의 반도체주 상승으로 상승 마감했습니다. 코스피는 플러스 영 점 사일 퍼센트, 코스닥은 플러스 영 점 칠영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코스피 수급별로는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천육백칠십억, 칠백사십오억 순매수, 개인은 이천칠백이십구억 순매도했습니다. 코스닥 수급별로는 외국인과 개인이 각각 칠백팔십억, 삼백삼십구억 순매수, 기관은 사십오억 순매도했습니다. 원달러 환율은 전 거래일 대비 육 점 영 원 하락한 천삼백이십팔 점 칠 원을 기록했습니다. 국내 증시는 엔비디아 호실적 등의 반도체주 상승으로 상승 마감했습니다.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에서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점이 국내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됩니다. 반면 한국은행은 기준금리를 연 삼 점 오 퍼센트로 동결한 점이 상승폭에 제한을 둔 것으로 확인됩니다. 따라서 해당 부분들과 자금들의 변동 및 이탈 여부에 초점을 맞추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. 저희 아미스 경제티비는 투자의 즐거움과 올바른 투자 문화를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아울러 더 정확한 정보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